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주만 가지고 어떤 기운이 있는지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그럼요.
네, 그러면은 이분이 어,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고 어, 앞으로의 미래도 어떤지 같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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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주 제공할게요.
네. 사주 이렇게 둘러보니까, 사주 둘러보니까, 아, 관의 운을 분명하게 타고나셨다 이렇게 보이세요. 이분은 관의 운을 타고나셔서 칼을 드는 사주구나. 칼을 드는 사주인데 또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칼을 들고 있지만 칼이 날이 서 있는 칼도 있고 또 앉아서 펜으로서 칼을 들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사주를, 관을 분명히 타고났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 앉아서 내가 사람을 그 목숨을, 관이라는 거 칼을 들고 있다는 건 목숨을 죽이고 살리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주를 가지신 분들의 직업은 보통 어, 군인, 경찰을 하시던가 높은 자리에 장관을 하시던가 그런 쪽으로 장관을 하신다든지, 또 앉아서 칼을 다룬다는 거는 펜으로 칼은 다, 칼을 다루신다는 거는 법관이라든지 법을 다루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또 이분 이렇게 사주 둘러보니까 아, 내가 그 젊은 시절, 젊은 시절 그 조상의 운, 부모의 운 모든 게 합이 들었기 때문에 유복한 가정, 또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 모든 것을 많이 누리고 가, 가졌겠구나 이렇게 보이시고, 관이 높은 만큼 내 관을 이루기 위해서 내 자리를 다 만들기 위해서 또 그 만드는 과정에서 혼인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뒤로 미룰 수도 있겠다. 아니면 아주 일찍 해서, 아주 일찍 해서 만들어 놓고 떠나서, 떠나서 나중에, 나중에 좀 내 자리를 만들고 다시 합친다든지 이럴 수 있는 운이 있겠다 그러세요. 그래서 어, 가정보다는 내 명예라든지 내 자리 그런 거를 위해서 더 이제 충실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 이렇게 보이세요. 이 사주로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경자생이 경자년을 지나면서 한갑이라는 거를 지나면서 내 운이 바뀌면서 내가 원래는 명예를 갖고 그냥 앉아서라든지 서서 관의 명예만 갖고 살으셔야 되는 분이 아 어떤 기운으로 주변의 기운 또 내 부모, 부모의 관도 있지만 내 주변의 어떤 다른 기운으로 인해서 세상에 꽃이 되고 잎이 되는 그런 기운을 가지셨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도 잘하셨지만은, 잘하셨지만은 어떤 계기로 인해서, 계기로 인해서 출세, 출세가 거듭되는 그런 기운이 보이시겠다 이제 이렇게 보여서 지금은 올해, 올해 내가 어, 해운년이 이제 임인년 아닙니까? 임인년이 들면서 삼재가 같이 들어왔지만은, 들어왔지만은 잘 맞아서 복삼재가 된다고 하면 그 출세, 출세 거듭해서 관이 높은 자리로, 높은 자리로 가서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으시겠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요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운을 잘 다스리신다고 하면, 다스리신다고 하면 내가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의 총애를 받을 수 있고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겠다, 우러러 볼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운이시고, 조심하셔야 될 것은 내가 명예를 많이 가져야 되고 또 나라에 충실해야 되고 이런 사주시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개인적인 사리사욕을 취한다든지 어떤 주변의 그 이익을, 이득을 취한다든지 이런 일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어, 우리가 옛날에 나라의 충신들은, 나라의 충신들은 그 청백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잃, 잃으신다고 하면은 많이 힘들 수 있는, 힘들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었기 때문에 좀 그 명예의 자리, 내 사주에 들어있는 그런 것만 잘 지키신다고 하면은 아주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앞으로도, 앞으로도 그런 기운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음.
예.
어, 선생님께서 어, 높은 자리에서 어, 총애를 받는다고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어, 이분은요, 이십 대 대통령 당선인이죠. 어, 윤석열 당선인입니다.
예. 예. 이런 사주를 가, 가지신 분이 진짜 청렴결백하게 나라를 위해서, 물론 희생자들도 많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내가 가진 사주에서, 가진 사주에서 더 이상 이제 사리사욕이라든지 어떤 주변에, 주변에 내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지 않고 정말 냉정하고 취해서 간다고 하면, 간다고 하면, 평정심을 잘 갖고 가신다고 하면 우리나라에 지금 많이 힘들었지 않습니까? 전 세계가 정말 역병인 코로나로 힘들었고 또 대한민국 경제가 어쨌든 많이 힘들어서 대한민국 지금 서민 경제도 많이 힘들고 또 그 이제 기업들의 경제들도 많이 힘든데, 잘 이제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고요. 음. 올해, 올해는 어쨌든 그 역병이 돈 걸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처음에 코로나십구가 됐을 때 육이오 전쟁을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쟁의 여파는 어쨌든 다시 일어서는데 전쟁이 이, 삼 년, 이, 삼 년이 걸리고 또 다시 일어서는 데는 그래도 짧아도 십 년에서 이십 년이 걸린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너무 힘든 시기에, 어, 너무 힘든 시기에 이제 나라님이라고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대통령 당선자가 되셨기 때문에, 어, 잘해도, 잘해도, 어, 이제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은, 어, 저, 지, 지적을 받으실 거고, 또 못하면 또 못한 대로 또 비난을 많이 받으실 텐데, 그래도 본, 본인의, 본인의 원 자질적으로 천년결백한 점만 잘 살려서 가신다고 하면은 기초적으로 우리나라의 좀 그 힘든 경제적인 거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좀 발전이 있지 않을까. 그 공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이제 일을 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좀 잘 끌어가신다고 하면 어, 올해 한 해는, 올해 한 해는 그래도 경제적으로는 많이 힘들다 이렇게는 보여요.
음,
예, 그래도 금방 일어서지 않겠나. 저, 예. 그리고 이제 이 국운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지금, 지금 중반은 지나서 하반기 정도가 되면, 하반기 정도가 되면은, 음, 그래도 자체적으로 어떤 대기업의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걸로 인해서 좀 경제가, 밑바닥의 경제는 많이 살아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예, 국민들도 많이 힘내시고 또 나라의 기운을 많이, 예, 북돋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